보일러 없이 취침온도 최적으로 유지, 겨울꿀잠 쉬운이유? 안전하고 편안한 잠자리, 그리고 세탁까지 간편하게. 온도 조절이 어렵고 세탁이 번거로워서 고민하셨나요? 곰표한일 EMF 탄소 매트는 구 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이상적인 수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물세탁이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전자파 걱정 없는 안전한 사용까지 보장하니 곰표한일 전기요를 꼭 체험해보세요. 많은 사용자들이 다양한 온도 설정 덕분에 한겨울에도 아늑한 잠자리를 즐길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세탁이 가능하니 언제나 깨끗하게 사용 가능한 점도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이제 곰표한일 전기요와 함께 안전하고 청결한 온열 생활을 누려보세요. 소형 IOT 전기매트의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따뜻한 겨울을 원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적합한 솔루션인데요. 매일 다른 온도를 원하는 분들과 겨울철 추위에 민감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바로 곰표한일 IOT 탄소매트 그레이 미니 싱글인데요. 이 제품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개인 맞춤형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구 단계 온도 조절과 다양한 모드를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딱 맞는 최적의 온도를 제공합니다. 특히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탄소발 열체 덕분에 고르고 따뜻한 열 분포로 언제나 쾌적한 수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유지되는 따뜻함과 고른 열 덕분에 겨울철 숙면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침대 전체를 따뜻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곰표한일 IOT 탄소 매트로 스마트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이티 테크 유튜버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물세탁이 가능한 안전한 전기요입니다. 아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전기요를 찾고 계셨나요? 청결을 유지하기 힘든 제품에 실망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곰표한일 물세탁 전기요, EMF 카본 탄소매트 전기장판을 소개합니다. 탁월한 안전성으로 과열 방지와 과전류 자동 차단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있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세탁이 가능해 언제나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편안한 취침 모드와 보온 모드를 지원하여 따뜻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세탁 후 항상 새 것처럼 쓸 수 있어 만족한다고 하며 안정성이 믿음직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곰표한일 전기요의 혁신적인 기능을 직접 체험해보세요.